안녕하세요. 제일 회 가톨릭영화제 홍보대사를 맡은 배우 이윤지 마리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제일 회 가톨릭 영화제가 펼쳐질 바로 이곳, 이곳은 가톨릭 청년회관입니다. 많은 분들이 어떤 공간에서 영화제가 열릴지 궁금해하셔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까 하는데요. 우선 찾아오시는 방법부터 소개할게요. 제일 먼저 찾을 곳은 지하철 이 호선 홍대입구역 이 번 출구. 출구를 나오시면 바로 좌양좌 하셔서 조금 걸어 내려오시다가 또 한 번 좌양좌 해서 조금만 더 걸어오시면 바로 영화제가 열리는 가톨릭 청년회관 앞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. 짠! <laughs> 영화제 찾아오기 너무나 쉽죠? 많이 많이 오셔서 아주 풍성한 제일 회 가톨릭 영화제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참, 영화제 기간 알고 계세요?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입니다. 꼭 기억해 두시고요. 여러분들 우리 영화제에서 만나요. 많이 오세요. 꼭이요.